다들 안녕? 나 맥스야. 난 우리 아들을 위해서라면 이 세상에 못할 일이 하나도 없어. 아빠가 수박 벌꿀 샐러드 만들어 왔다.
아빠, 도망쳐요!
가자, 놈들을 잡아야 해.
이 나쁜 놈아, 이거 나!
위험에 처한 아기곰 레미와 숲속 동물 친구들.
반드시 판다를 잡아야 해.
이 새끼 곰 좀 봐. 녀석을 판다처럼 꾸미자.
애니멀 컴퍼니라고?
그래, 겉보기엔 평범한 유통회사지만 사실은 희귀동물을 불법 거래하지. 최첨단 장비도 있으니까 나랑 같이 네 아들과 다른 동물들을 구하자.
꼭 아들을 구할 거야. 죽어보라고! 특수요원 레오와 함께 초특급 구출작전 개시.
정체가 발각되면 놈들을 쓰러뜨려.
이제껏 본 적 없는 색다른 슈퍼히어로의 탄생.
살다 보면 아무리 힘든 일에 부딪혀도 반드시 빠져나갈 길이 나타나.
겨울방학 최고의 선물.
네가 언제나 최선을 다한다면 기적이 일어날 거란다.
히어로 액션 어드벤처 슈퍼베어. 1월 16일 출동!